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십구 회 예상 줄거리. 안녕하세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시작하는 십구 회 내용을 예측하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시작합니다. 지난 회차에서 한동석은 마광숙을 향한 감정을 깨닫기 시작했죠. 십구 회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가 미묘하게 진전되며 감정의 긴장감과 설렘이 한층 더 고조됩니다. 광숙은 남편 오장수의 꿈을 완성하기 위해 꿈의 술을 빚는 데 전념하지만 독고탁의 방해로 술도가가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독고탁은 술도가의 신용을 떨어뜨리기 위해 비밀리에 음모를 꾸미고 이에 광숙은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발벗고 나서죠. 한편 오천수는 강소연과의 이혼 후 새로운 출발을 결심하며 가족들에게 더 깊은 책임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는 마광숙과 함께 독고탁의 계략을 막기 위해 뜻밖의 연대를 형성하며 극에 새로운 긴장감을 더합니다. 동석은 광숙을 지켜보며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광숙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려 하지만 독고탁과의 갈등과 광숙의 술도가 복구 작업이 방해받으며 고백의 타이밍이 계속 어긋나죠. 방송 말미 독고탁은 술도가를 완전히 뒤집으려는 마지막 공격을 시도합니다. 술도가 내부에서 폭발적인 사건이 벌어지며 광숙과 술도가를 중심으로 인물들의 관계가 격돌합니다. 동석은 광숙을 구하며 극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오늘 준비한 십구 회 예측 내용 흥미로우셨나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예상 스토리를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